안녕하세요. 카엔터TV 서기원입니다. 이번 달은 벤츠 분기 마감하는 달입니다. 마감을 앞두고 긴급 프로모션 말씀드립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. 벤츠 A클래스 이십이 년식 에이 이이공 해치백 이 점 영 가솔린 정식 출고가 사천육십만 원이고 현금 금융할인 칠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최종 실구매가는 삼천칠백삼십구만 원입니다. 참고적으로 기아 케이 파이브가 삼천육백육십이만 원이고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는 삼천구백사십만 원입니다. 벤츠 이십삼 년식 씨엘에이 이오공 포매틱 이 점 영 가솔린이 정식 출고가 오천구백구십만 원이고 현금 금융할인 팔 점 삼 퍼센트, 최종 실구매가 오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. 내구성, 주행성 모두 우수한데 그랜저보다 저렴하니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. 벤츠 이십이 년식 할인입니다. 개인, 법인 모두 에스 오팔공 포매틱 long body 십삼 퍼센트 이천팔백만 원 할인입니다. 에이엠지 지티 사십삼 포매틱 십오 퍼센트 이천이백만 원 할인입니다. 현재 이십이 년식 에스 오팔공 포매틱 long body 저희 제휴 딜러사 블랙의 베이지, 블랙의 블랙, 그레이의 브라운 보유하고 있습니다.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. 이 삼오공 익스클루시브 에이엠지 라인 천삼백만 원 할인 플러스 보증 이 년 연장 가능합니다. 지엘씨 삼백 포매틱 쿠페 천삼백만 원 할인 가능합니다. 법인 fleet 할인이 많이 늘었습니다. 법인 한 대 구매 시 십오 퍼센트까지 할인 가능합니다. 법인 fleet 가능한 차량들은 화면에 나가고 있습니다. 벤츠코리아가 이달 십칠 일 매출분에 한해 적용되며 이후 매출분부터는 이 퍼센트 할인 감소된다고 합니다. 서두르세요. 그리고 추가적인 소식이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